여러분 안녕하세요, 태생입니다. 현재가 말이야 상황극입니다. 자, 학교 상황극 아이스크림 가게 상황입니다. 자, 학교 끝났다. 이제 봐야지. 3200원으로 보아지. 32원으로 보아지. 13, 32만 원 있는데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버스, 아이스크림 버스! 아저씨, 아이스크림 없네. 지. 나는 왜 무시당하면서 사는 걸까? 진짜. 뭐야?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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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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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학교에서 점수방 좀 먹고 돈 32원밖에 못 받았어. 진짜 풀어준 거야 돼. 아, 진짜 이 돈밖에 없는 나 같은 거지가 이렇게 도움이 된다니. 하지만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이유일 수도 있어. 아마 도움이 없겠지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뿅.